육십구 쪽에 사백육십칠 번입니다. 이 사 단원은 전체적으로 어, 상문제도 어렵진 않아요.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, 항상. 자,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가로가 열고 a 플러스 이케이의 x 그 다음에 더하기 k제곱 빼기 이케이 빼기 b는 영이다 라는 방정식이 있어요. 이때 이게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가질 때 실수 k값에 관계없이에다 밑줄을 치세요. 자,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근데 이 중근보다는 실수 k값에 관계없이란 부분에 밑줄을 쳤어요. 자, 이런 표현이 나오면은 k로 묶어주세요 란 말과 동일합니다. 그리고 그 가로 안의 값이 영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이렇게 k 이렇게 돼 있으면 k 가로 이렇게 묶여 있을 건데 이 안에 값이 영이다. 그리고 그 식은, 이 묶는 식은 어떻게 만드냐? 중근이라 그랬으니까 판별식 d가 영이다. 자, a 플러스 이케이 제곱 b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k제곱 빼기 이케이 빼기 b는 영이다. 이 얘기예요. 전개하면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케이 더하기 a제곱 빼기 사 케이 제곱 더하기 팔 케이 더하기 사 비는 영입니다. 일단 자, 여기서 얘랑 얘는 삭제. k가 있는 식은 얘와 얘예요. 이걸로 묶으란 얘기입니다. 자, 사 에이 더하기 팔에 k 이렇게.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써주세요. 이렇게 됩니다. 는 영. 이때 이게 영이라는 소리예요. 즉 a는 마이너스 이구나. 어? 그럼 얘도 자연스럽게는 영이 나와야겠죠. 즉 사 더하기 사 비는 영이네. 그렇다는 얘기는 b는 마이너스 일이다. 이런 식으로 얻게 되죠. 구하고자 하는 건 a 더하기 b 값은, 그러므로 a 더하기 b 값은 마이너스 삼과 같다. 객관식입니다. 삼 번 이렇게 주어졌습니다.